요즘 화성시 비봉면 지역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대규모 채석장이 폐기물 매립장으로 사용될 수도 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부터인데요. 이 주민들은 수십 년간 채석장 분진을 참았더니 이제는 폐기물 피해까지 견뎌야 하냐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성시 비봉면 양노리에 위치한 채석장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삼표산업이 토석 채취 허가를 받아 삼십 년 넘게 모래와 자갈 등의 골재를 채취해온 곳입니다. 최근 삼표산업의 한 계열사가 채석장 부지 중 일부에 민간 지정 폐기물 매립장 조성을 추진 중이며 다음 달에 주민 설명회도 개최할 것으로 전해지면서 지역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설명회를
알려진 바에 따르면 매립장 면적은 이십오만 팔천여 제곱미터로 천만 세제곱미터에 달하는 지정 폐기물을 매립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비봉면 주민들은 지난 삼십오 년간 분진에 시달렸는데 이제는 폐기물 매립장으로 피해를 봐야 하냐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주민으로서 이제 반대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참사라고 세월호 참사를 반대위원회인데 이 몇 년째 이러고 있는데
관련법에 따르면 골재 채취를 마친 산지는 토석을 덮어 원상복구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삼표 측이 막대한 복구 비용 부담을 피하기 위해 꼼수를 쓰려 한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원상복구 비용이 들잖아요. 몇백억이라고 하는데 원상복구하지 않고 쓰레기 매립을 하면 매립해주고 돈 벌고 복구비 안 들고 꼭 먹고 알 먹고 또랑치고 가재 잡고 얘는 꼼수예요.
주민들의 거센 반발은 화성시청 민원 게시판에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천 건이 넘는 매립장 건립 반대 민원이 올라오며 게시판을 뒤덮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주민 반발이 빗발치자 화성시는 시장이 직접 서면을 통해 입장을 밝히고 나섰습니다. 매립장 조성을 위해서는 환경영향평가 협의와 산지 복구 의무 면제 승인, 폐기물 처리업 허가 등의 여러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접수된 협의 요청이나 인허가 신청 등이 없어 공식적인 대응이 어려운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차후 공식 절차가 진행되면 주민들의 우려사항을 적극 검토해 대응에 나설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손 놓고 지켜볼 수만은 없다며 더 많은 주민들의 관심과 반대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다양한 수단을 동원할 것이라는 계획이어서 논란은 더욱 확산될 전망입니다.
할 줄도 몰라요. 완전 화성시 이렇게 하면 결말이 하나 있었어요. 백두산에서 이런 거 그게 뭐.
Btv뉴스 임세혁입니다.